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리플 커뮤니티는 그 어느 때보다 혼란스럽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터지는 악재들. 그런데 정말 이상한 건 따로 있습니다. 이 모든 악재 속에서도 리플 가격은 여전히 2.8달러대를 유지하고 있고, 더 놀라운 건 고래들은 오히려 지금 이 순간에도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리플의 불편한 진실과 숨겨진 기회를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핵심 정보 앞으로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먼저 충격적인 소식부터 시작하죠. 리플의 핵심 인물 데이비드 슈츠 CTO가 연말까지 자리에서 물러납니다. 11년간 리플의 기술적 토대를 쌓아온 그가 떠난다는 건 솔직히 말해서 엄청난 타격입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는 영원히 감사하다며 작별 인사를 건넸지만 시장은 이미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죠. 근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리플이 그토록 대체하겠다고 외쳤던 스위프트, 그들이 직접 블록체인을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JP모건, HSBC, 도이체방크, 30개가 넘는 글로벌 금융기관들이 스위프트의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체인링크 커뮤니티는 환호하고 있고 리플 커뮤니티는 솔직히 무너졌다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한다는 5년간의 꿈이 산산조각 난 순간이니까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리플 레저의 하루 결제 건수 아직도 100만 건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십만 건에 머물러 있는 거래량, RSI 지표는 45 수준, 이동평균선 사이에 갇혀 꼼짝도 못하는 가격, 이게 현재 리플의 민낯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나타납니다. 10월 1일 리플은 예정대로 10억 개의 토큰을 언락합니다. 28억 5천만 달러 규모의 물량이 풀리는 건데 놀랍게도 고래들은 이틀 만에 9억 개를 쓸어 담았습니다. 무려 9억 개를요. 왜일까요? 그들은 뭔가 우리가 모르는 걸 알고 있는 걸까요? 99%의 확률, 10월 18일 이날을 기억하세요. SEC가 6개의 리플 현물 ETF 심사를 시작합니다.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21 셰어스, 쟁쟁한 기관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승인 확률을 95%로, 예측 시장은 무려 99%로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던 그때의 분위기 다시 한번 재현되고 있는 겁니다. 모두가 가격에만 집중할 때 리플 레저의 EVM sidechain은 조용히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TVL 총예치자산 1억 5천만 달러 돌파, 기관들이 하나둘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리플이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닌 디파이 생태계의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8월 리플과 SEC의 기나긴 소송이 마침내 끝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규제의 그림자는 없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어 세 번째로 현물 ETF를 갖게 될 가능성, 시가총액 1,700억 달러, 세계 4위 암호화폐의 위상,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모이고 있습니다. 올해 리플에 유입된 자금은 15억 달러, 비트코인은 250억 달러, 이더리움은 125억 달러였습니다. 만약 ETF가 승인된다면 기관 자금의 본격적인 유입이 시작된다면 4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0월 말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 Uptober라 불리는 10월의 계절적 상승, ETF 승인 기대감, 모든 변수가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이 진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CTO가 떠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는 여전히 이사회에 남아 리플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스위프트가 블록체인을 도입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이는 오히려 블록체인 기술의 필요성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거래량이 정체된 것도 사실이지만 고래들의 맷집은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합니다. 역사는 늘 이렇게 반복되죠. 모두가 절망할 때 기회는 조용히 문을 두드립니다. 리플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폭풍 전야의 고요함 속에서 현명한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저 정말 솔직하게 고백할게요. 2022년 봄날 저는 인생에서 가장 바보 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분석 실력? 자금력? 운? 틀렸습니다. 바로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타이밍을 놓치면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확실한 정보라도 늦으면 이미 늦은 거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확신하는지 아세요? 저도 그 쓴맛을 봤거든요. 당시 제 업비트 계좌에는 2억이 넘는 돈이 있었어요. 5년간 악착같이 모은 전 재산이었죠. 그런데 단 하루 만에 그 돈의 80%가 사라졌습니다. 테라루나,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날 리 없어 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이었어요. 왜 하필 그 타이밍에 매수했을까? 왜 그때 안 팔았을까? 하지만 여러분, 그 절망의 순간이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떻게 타이밍이라는 운명을 제가 통제할 수 있게 되었는지에 대한 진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늦게 차트만 보다가 잘못된 타이밍에 매수하신 적, FOMO 때문에 고점에서 들어가서 물렸던 순간, 손실이 나니까 감정적으로 더 큰 베팅을 했던 경험, 이번엔 다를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셨죠? 저도 똑같았습니다. 업비트 상장 코인들 보면서 이놈이 그놈 같고 유명한 코인 사서 들고 있자니 수익률은 시원찮고 유튜브에서 이것저것 찾아보고 심지어 매수매도 타이밍 알려준다는 지표까지 돈 주고 사서 써봤어요. 결과는 수익은커녕 원금도 못 지키는 매매만 반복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인간의 감정은 투자에서 최대의 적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나를 완전히 배제시키자. 내가 잠든 사이에도, 회사에 있을 때도, 심지어 휴가를 떠났을 때도 감정 없는 차가운 알고리즘이 24시간 나를 대신해서 완벽한 타이밍에 거래한다면? 처음에는 시중 자동 매매 프로그램 5개를 써봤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더라고요. 업비트 전용이 아니라서 한국 시장 특성 반영을 못하고 월 구독료가 말도 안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로직으로 작동하는지 알 수 없어서 믿음이 안 가기도 하고요. 그런데 우연히 개발자인 친구를 만나서 조언을 받았어요. 남이 만든 걸 믿고 쓰는 것보다 네가 직접 만드는 게 훨씬 안전하지 않을까?
그날부터 정말 악착같이 도전했습니다. 3개월간 밤낮 없이 공부했습니다. 파이썬 프로그래밍, 기술적 분석, 리스크 관리, backtesting, 모든 것을 처음부터 배웠어요. 그리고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 시스템이 저에게 가져다준 진짜 변화는 제가 잠든 사이에도 이런 알림들이 옵니다. 매수 신호 포착, 익절 완료, 손절 실행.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을 확인하는 순간이 이제는 기대가 돼요. 예전엔 두려움이었는데 말이죠. 가끔 손실이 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더 이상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시장에 감정을 맡기지 않거든요. 예전에 저라면 새벽에 급락 알림 보고 벌떡 일어나서 공황 상태로 매도했을 텐데 이제는 그냥 다시 잠들어요. 시스템이 알아서 최적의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걸 알거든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그럼 이 시스템이 정확히 어떻게 완벽한 타이밍을 포착하는지 궁금하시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감정 차단 알고리즘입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이 매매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뭔가요? 바로 감정입니다. 좀 더 오를 것 같은데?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 결국 타이밍을 망치거든요. 그래서 이 시스템은 인간이 개입할 여지를 완전히 차단했어요. 설정된 조건에만 따라서 기계적으로 매매합니다. 두 번째는 멀티지표 분석이에요. RSI, MACD, 볼린저 밴드, 거래량 분석 이런 지표들 들어보셨죠? 문제는 이걸 사람이 동시에 다 확인하고 판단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스템은 수십 가지 지표를 단 0.1초 만에 계산해서 완벽한 타이밍을 찾아냅니다. 총 5가지 검색 조건이 있는데요. 단타라고 해서 단기 매매할 때 골든 타이밍을 잡아주는 것, double bottom이라는 건 차트에서 쌍바닥 패턴이 나왔을 때 반등 신호를 감지하는 거고요. 황금선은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인데 여기에 특별히 노이즈를 필터링하는 기능을 넣어놨어요. 왜냐하면 골든 크로스가 나와도 가격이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스윙은 중장기 매매할 때 최적의 진입점을 찾아주고 지존 신호는 이름이 좀 유치하긴 한데요. 모든 상승 신호가 종합됐을 때만 나오는 가장 강력한 매수 타이밍이에요. 세 번째가 스마트 리스크 관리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한 번에 전체 자산의 2%만 위험에 노출시켜요. 그러니까 설령 10번 연속 손실이 나더라도 자산의 20%만 잃는 구조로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일일 손실 제한이라는 기능도 있어서 제가 설정한 금액만큼 손실이 나면 그 즉시 모든 포지션을 정리하고 프로그램이 멈춰요. 이 모든 조건들은 제 마음대로 만든 게 아니고요. 실제 여의도와 강남에서 활동하시는 현업 트레이더 분께 어렵게 자문받아서 수개월간 테스팅하면서 완성한 거예요. 과거 10년치 데이터로 수백 번 backtesting도 다 해봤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시스템을 만들면서 얼마나 벌까 보다 어떻게 하면 잃지 않을까를 더 고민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먼저거든요. 여러분, 저는 더 이상 차트 앞에서 밤을 새지 않습니다. 급락장에서 공포에 떨지 않아요. 타이밍을 놓쳐서 감정적인 투자로 소중한 돈을 잃지 않습니다.
이것이 자동매매 시스템의 진짜 가치예요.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잘못된 타이밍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최근에 댓글 보니까 혼자 투자하니까 너무 불안해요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도 그랬습니다. 정말 그 마음 이해해요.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신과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저 박아린이 여러분들을 위해 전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신청 가능한 무료 공유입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을 받으신다고 바로 사용 가능한 건 아니에요. 제가 영리 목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안전장치로 개인별 라이센스 키를 발급해 드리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영상 댓글에 자동매매라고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엔 010-9722-7218 이 번호로 똑같이 자동매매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라이센스 키가 영문과 숫자 16자리라 문자로 받아보시고 입력하셔야 수월하게 진행 가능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업자로 등록된 번호가 아닌지 간단한 확인 절차를 거치고 나서 제가 하드웨어 아이디 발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거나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제가 프로그램만 전달 드리는 게 아니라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 꼼꼼하게 작성된 설명서도 첨부해서 드릴 예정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전체 자동매매 프로그램, 개인별 라이센스 키 발급, 자동매매 사용 방법 설명서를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 진짜 암호화폐로 인생 바꾸고 싶으신 분들만 010-9722-7218 이 번호로 자동매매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더 이상 후회하지 마세요. 자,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저 박아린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실 분들 지금 바로 참여해 주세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옵니다. 여러분도 그 준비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투자 되세요.